E의 유전자가 있고 F의 유전자가 없다고 한다면 여기 F에는 당연히 유전자가 없을 거고 일이 되려면 여기 있어야 되니까 삼 번의 조합은 이지의 조합이 되는 게 맞아요. 그런데 만약에 요 일이 E에 없고 F에 있다고 해보세요. 그러면 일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 F에 있으니까 여기도 F에 있겠죠? 그러면 여기 G에 없다는 얘기죠? 그럼 어떻게 조합이 나오냐면 에프에프의 조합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지 아니면 에프에프 둘 중에 하나의 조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에서 심각한 모순이 생겨요. 그 이 삼 번 여자가 만약에 에프에프로 구성이 돼 있다고 한다면요. 요 위에 걸 해석할 때 E 더하기 F에서 여기가 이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F 더하기 G를 해서 여기도 이가 나와야지만 저렇게 에프에프가 결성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. 그래서 에프에프는 안 된다는 거예요.